미국의 유명 한식인 갈비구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로는 소갈비, 양송이 버섯, 아스파라거스, 피망, 마늘, 소금, 후춧가루와 식용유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갈비구이 양념에는 간장, 설탕, 물엿, 물, 다진 마늘, 다진 파, 그리고 청주, 배즙, 양파즙, 후춧가루, 참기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잣가루는 고명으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갈비와 갈비뼈 사이에 칼집을 넣어서 절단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갈비가 보면 이렇게 굵은 쪽과 얇은 쪽이 있어요. 그러면 얇은 쪽에 칼집을 넣어서 칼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뼈에 붙은 질긴 부분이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렇게 뼈 부분 얇은 쪽이 있는 쪽을 이렇게 놓으시고 두꺼운 쪽에서 칼집을 넣으십니다. 그래서 뼈 쪽에 힘을 주셔서 칼을 넣으면 뼈에 붙어 있는 질긴 부분들이 이렇게 좀 제거가 됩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부분도 역시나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뒤집어 놓고 뒷부분에 있는 기름기와 질긴 부분들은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얇은 부분에 넣은 쪽에 칼을 놓고 편으로 0.5cm 정도의 칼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 다시 돌려 놓으시고 다시 칼집을 넣으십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뒤집으시고, 자, 이렇게 길이로 놓으신 다음에 사선으로 칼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동일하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갈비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비 양념장은 물, 간장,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파, 참기름, 설탕, 배즙, 양파즙, 그리고 물엿, 청주. 그래서 골고루 저어주시면 됩니다. 준비된 갈비를 양념장에 재웁니다. 자, 양송이 버섯은 0.5cm 정도로 이렇게 슬라이스를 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껍질을 제거하여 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5cm 정도로 어슷썰기를 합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끓는 소금물에 넣어 데쳐냅니다. 색이 이렇게 파랗게 변하면 다 된 것입니다. 그럴 때 건져서 얼음물에 빨리 식혀줍니다. 달구어진 팬에 식용유를 두르시고요. 준비된 양송이를 넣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소금과 약간의 후춧가루를 넣어 볶아줍니다. 자, 아스파라거스를 넣고 소금과 후추 간을 합니다. 달구어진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양념된 갈비를 놓습니다.
그리고 익으면 뒤집어 줍니다. 잘 구워진 갈비는 준비된 채소와 고기를 담고 고기 위에 잣가루를 얹어서 마무리합니다. 미국인들은 쇠고기를 선호하고 조리 방법으로는 찜보다는 구이를 선호합니다. 또한 고기를 달게 먹지 않으므로 양념의 단맛을 줄이고 간장의 깊은 맛은 살렸습니다. 피망과 아스파라거스, 양송이 버섯 등을 곁들여 음식의 색감을 살렸습니다.